이 자전거 다 타고 수 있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자전거 길서부터 있습니다. 와, 매화는 다 핀 것 같아 거의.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
그죠? 예. 사람들 많이 나와 있죠? 사람들 엄청 많이 나와 있네요. 예, 아주머니들, 아저씨들.
할아버지도 많이 나왔고, 할머니도 나왔고,
맛있는 커피 잡수시네. 커피, 토스트, 호떡도 파네.
커피 얼마짜리야?
아메리카노 3,000원, 고구마 라떼 3,500원,
라떼 3,600원, 4,000원, 고구마 라떼.
카페라테 4,000원, 3,000원, 4,000원, 5,000원, 5,000원까지는 안 올라가는구나.
더치 아메리카노 4,500원,
따뜻해요. 오늘 무척 따뜻해요.
더치 라떼는 5,000원인데.
지금 잠깐 가다가 딸 집에 가다가 산보, 일본말로 산보라고 그러나? 우리나라 말이 산보인가?
반포.
산보 나오신 분들이 많아요. 네.
매화동산이네. 와, 여기.
여기가 매화동산이야? 그러게 매화동산이라고 써있네. 저기 매화동산. 아라뱃길 매화동산. 여기 화장실도 잘 해놨어요. 우리나라는 이제 어디 가든지 화장실을 잘 해놔.
이제 화장실은 깨끗해.
미국보다 낫다니까.
미국보다 훨씬 낫지.
미국보다 훨씬 낫지.
우리나라에서 깨끗한 화장실 있는 나라 없어.
잠깐 이제 가다가 이렇게 내려서 촬영을 해봅니다. 여기 와보신 분들도 많죠? 저는 처음이에요. 이 김포에 살면서, 그죠?
처음이지.
<laughs> 아라뱃길 십몇 년을 살면서도 이 아라뱃길 만들고 나서 여기를 처음 와보다니.
원래 그 돈을 아까워하면 안 돼.
이렇게 매화꽃이 예쁘게 폈습니다.
다
많이들 나오셔서 봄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지나가면서 사람들이 쳐다보는데 하나도 안 떨려.
덜 이유가 뭐 있어.
떨릴 이유가 뭐가 있어? 이거 못하시는 분들이요, 누가 쳐다보면 못해요.
그래요. <laughs> 못해?
우리 남편 어색해질걸요 아마 말하는 게.
더?
자, 매화 활짝 폈어요. 자, 저건 벚꽃입니까? 홍매화입니까?
홍매화요.
아, 홍매화. 홍매화는 아직 조금 덜 폈습니다.
들 폈어요? 백년의 숲이래.
자, 이게 무슨
여기 백년의 숲이래. 이게 매화가 심어지가.
매화숲이구나. 아, 우리 무궁화 동산도 한번 가봅시다.
그럽시다.
그 산음교회, 무궁화교회, 그죠? 무궁화교회를 저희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있겠지?
그렇지?
있어야지.
없어질 수도 있지.
아우, 십몇 년이 지난, 십몇 년이 뭐야?
20년이 더 지나가요? 여기가 매화동산이네.
20년이 더 넘은 것 같은데. 자, 여기가 매화동산입니다. 매화가 활짝 폈어요. 매화도 이쁘지요? 역광이라.
대나무도 있네.
자, 우리 남편. 자, 이 옆을 지나가는데 여기가 뭘까 싶었던 거야. 그죠?
나는 뭐 무슨 사당 같은 게 있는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네. 그냥
그냥 걷게 돼 있는 거네. 나는 무슨 열려문인 줄 알았어요.
그래 말이야.
열려문인 줄 알았더니 열려문도 아니고 그냥 매화 동산을 만들어 놓은 거야. 누구야? 저기 유희강 선생, 검여 유희강 선생 생가마을. 여기가 생가였구나.
매화사.
매화사. 아, 이 순간에 우리 딸한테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왜 안 오냐 이거지. 아직 기다려라 이거지. 나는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검여 유희강 선생님 생가마을. 여기가 진주 유씨 집안에서 출생한 호는 검여 가학으로 어려서부터 한학을 배우셨구나. 자,
1976년 본래 사람이네.
2011년 경유 아라뱃길이 만들어지면서 그 역사적 흔적을 기념하기 위해 조성했군요. 2011년도에 만들었는데 저는 지금 2023년에 와봅니다.
와서
네. 자, 여기가 백길이에요, 백길.
아라뱃길.
백길을 이렇게 잘 만들어 놨어요.
근데 배가 하나도 안 다녀.
배가 하나도 안 다녀요, 지금.
이렇게 잘 만들어.
빨리 우리 오세훈 시장이 빨리 길을 좀 텄으면 좋겠어요. 가지고 서빙고, 동부이촌동 서빙고 그쪽 있죠, 용산. 거기서 쭉 이제 길을 만들어서 백길을 타고 서울에서 여기까지 와야 돼요, 이제. 서울에서 여기까지 와서 사람들이 통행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길을 잘 만들어 놓고 백길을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꽃마루 누각.
이것도 매화꽃인가 본데 되게 오래된 매화꽃인가 봐. 나무가 매화나무가 되게 오래됐네요.
매화나무. 이거 진짜 오래된 매화나무네.
진짜 오래됐네. 자, 저기는 소나무 숲입니다. 아, 봄날 여기 걷기 딱 좋다. 그죠?
응.
응. 자, 여기가 이제 누각이 끝인 거야. 그죠?
저 장독대까지 보고 항아리 보고 갑시다.
저 항아리까지 보고, 항아리는 뭐의 어원이다? 아가리의 어원이다. 욕한 거 아닙니다. <laughs> 우리나라 말한 겁니다. <laughs> 그런 걸 조금씩 공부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어원에 대해서. 옛날 저 큰 독에다가 김치 담갔던 거 생각나네. 저 정도는 됐죠? 배추김치 담그는 거.
네.
사다리 놓고 들어가야 될 정도.
저거 조그만 거야.
저건 조그만 거예요?
응.
자, 우리나라 항아리 매화동산 옹기원이라고 써있네. 매화동산 옹기원입니다. 자, 여기까지 한 바퀴 돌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에젤이었습니다.